진짜 어이없어. 이하로. 아로 앉아. 앉아. 옳지. 맘마 먹을까? <laughs> 맘마? 맘마. 음. 아로 앉아. 옳지.
의지를 하잖아. 너도 참.
좋아? 죽어도 어디 산꼭대기나 것 같잖아.
제발 살자.
그래. 그때도 내가 아니, 나도 이런 거 좋다고. 직접 키운 매실로.
이야.
하루야. 아이고, 이뻐. 아. 발톱 잘라야겠다, 하루야.
도와드릴까요? 어, 아니요, 아닙니다. 괜찮아요. 연결되어 있을 것 같습니다.
근데 12개라지 않았어?
음. 아로야, 맘마? 아로? <laughs> 맘마? 옳지.
더 부족하시면 앞에 셀프바 이용해 주세요.
그래, 그거 놀, 안 놀랄 수가 없어.
아니, 아이스크림이야. 어, 진짜? 어때?
나는 그거를 내 눈으로 보고 싶어서 갔는데.
하고. 그러니까.
안녕하세요.
사장님 어떡해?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안녕히 가세요. 맛있게 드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하루 맘마 먹을까? <laughs> 가자. 음, 음. 하루 앉아. 옳지.
저는 차량이 완전히 정차한 후 이동하여 주시기 바라며 차량 출발 정차 시에는 손잡이를 꽉 잡아주시기 바랍니다.
계약서 영수증 주세요. 밑에 나왔어요.
아, 네.
계약서 잘 봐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
IC 리더기에 카드를 삽입해 주세요.
아.
계란 넣어야 돼?
너 알아서 취향.
오랜만에 먹는 나 진짜 거의 한 1년 반? 딱딱할 줄 알았는데 안 딱딱하네.